자, 우리 한번 옆에 분들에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우리 온라인으로 지금 가정에서 예배하고 있는 성도님들도 우리 한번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선물을 받는 기쁨은 두 종류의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원하는 선물을 기다림 끝에 받는 선물이 있고요. 전혀 예기치 못했던 뜻밖의 선물이 있습니다. 아, 선물을 받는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기쁜 일입니다만은 굳이 이것을 어느 선물을 받을 때가 더 기쁠까? 여러분들은 어떤 선물을 받을 때가 더 기쁘겠습니까? 바라고 기다리던 선물을 받을 때와 전혀 예기치 못했던 뜻밖의 선물, 뭐 사람마다 선호하는 것이 조금은 다르겠습니다만은 제 경우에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바라고 기다리던 것을 기다림 끝에 그 선물을 받을 수 있을 때 훨씬 더 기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간절함이 있기 때문이죠. 선물도 누구에게 받느냐에 따라서 또 그 기쁨이 달라집니다. 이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그에게서 선물을 받는다면 더 기쁘겠죠. 그 요즘은 이제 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교회의 문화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는 성탄 이브 때에 하루 종일 밤새도록 어, 같이 성탄절 이브를 보냈어요. 파티도 하고 또 선물 교환도 하고 그리고 새벽송도 돌면서 그렇게 성탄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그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파티를 하면서 보면 그 선물을 하나씩 다 준비해 갖고 오게 해서 뭐 부서들마다 예, 선물 교환하는 시간이 있는데 그건 복불복입니다. 예. 누구의 선물을 내가 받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마음이 있어요? 이왕이면, 이왕이면 내가 정말 받고 싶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내 마음에 품고 있는 누군가로부터 그가 준비한 선물을 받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죠. 뭐 선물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에 중요한 것이 아니고 누가 준비한 선물이냐, 여기에 우리가 비중을 두고 그 기쁨의 크기가 다른 것 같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려왔던 선물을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지구라는 이름의 사위를 선물로 받았는데요. 예, 저희는 아이들이 잉태될 때부터 그 아이들을 위한 기도를 하면서 배우자를 놓고 기도했어요.
아이를 잉태하는 그날부터 하나님, 앞으로 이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가정을 이루게 될 텐데 정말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믿음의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거룩한 가정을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아이들이 잉태될 때부터 기도를 했었는데 저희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좀 빨리 하나님께서 스물일곱 살짜리 딸아이에게 평생을 함께할 신랑을 주신 거예요. 그 또한 참 저희들이 오랜 세월 동안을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기다려왔던 선물을 하나님께서 금년에 저희 가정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기다림의 어느 날 간절히 바라던 선물을 받게 될 때 그 기쁨은 이 뜻밖의 선물보다 훨씬 더 큰 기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이 세상에 오신 날입니다. 그것도 어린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처럼 나이를 먹으시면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성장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삼십삼 년 생애를 사시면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죄사함과 구원과 그리고 영생을 선물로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너무 많은 선물을 받고 지금껏 살아왔어요. 그런데 그 어떤 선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선물, 최고의 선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한 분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주는 선물은요, 가장 좋은 것을 선물합니다. 적당히 대충 골라서 고르지 않습니다. 정말 신중하게 심사숙고해서 가장 좋은 것, 상대방이 받았을 때 가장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선물을 준비하죠. 왜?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아내와 연애할 때 한 번은 아내가 생일을 맞이했을 때 제가 꽃다발을 준비해서 꽃다발을 선물로 주었는데, 이 꽃집에 가서요, 이 꽃다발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꽃다발을 준비하면 아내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꽃집에 있는 꽃을 종류별로 하나씩 다 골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종류별로 모은 꽃을 하나로 딱 묶어서 꽃다발을 갖다 줬어요. 근데 저희 아내가 그 꽃다발을 받아들고 당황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웃는 겁니다. 그 저는 굉장히 기뻐서 웃는 웃음인 줄 알았거든요. 저를 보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꽃다발을 이렇게 만들어 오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는 거예요. 왜? 내가 꽃집에서 이쁜 꽃들 다 모아가지고 왔는데 기쁘지 않아? 그랬더니, 아니, 꽃다발은 그 꽃집에서 제일 예쁜 꽃 하나를 골라서, 아니면 한 두세 개만 골라서 그렇게 모아야지 꽃다발이 이쁘지, 이게 뭐야? 그러는 거예요. 어, 저는 굉장히 속상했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모든 꽃을 다 모아놓은 것이 가장 아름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집사람 눈에는 그게 굉장히 촌스럽게 보였던가 봐요. 하지만 제가 가장 예쁜 꽃들로 모아진 그 꽃다발을 아내에게, 아내가 정말 기뻐하고 정말 행복해 할 거라고 생각하고 준비한 제 그 마음을 아내가 받아줬던 것 같아요. 그게 결혼한 거 아닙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것을 받았을 때 얼마나 기뻐할까, 그 기뻐할 모습을 생각하면서 가장 좋은 것, 최고의 것으로 준비하는 것이 선물하는 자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를 선물로 주신 것은 그 선물을 받았을 때 우리가 얼마나 기뻐할까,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생각해서 최고의 선물을 우리에게 준비해 주신 것이 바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사랑을 최고로 표현한 거예요. 더 이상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어서 이처럼 사랑하셨다. 근데 그 이처럼 사랑이 뭐냐? 바로 독생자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 선물을 받는 우리보다도 어쩌면 그 오랜 세월 동안 이 선물을 준비하고 준비하고 또 준비해서 그 타이밍을 기다리셨던 우리 하나님께 어쩌면 아기 예수 탄생의 그날은 하나님께 우리보다도 더 큰 기쁨의 날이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천사들의 노래를 들어보십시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 중에 평화로다 그랬어요. 하늘에서는 아기 예수의 탄생이 하나님께 영광이다 그랬습니다. 왜 하나님께 아기 예수의 탄생이 영광일까요? 그것은 오랜 세월 기다려오셨던 하나님의 그 기다림에 대한 응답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이에게 주어야 될 최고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 그에게 내가 줘야 될 최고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아끼는 것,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내가 사랑하는 그에게 함께 나누어야 되겠죠. 나를 길러주시고 나에게 모든 것을 쏟아부어 사랑해 주셨던 내 부모님, 그 부모님들 가운데 아직도 주님의 선물을 받지 못한 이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그분들에게 아직 시간이 남아있을 때 우리는 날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선물해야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이 지나가 버리고 나면 부모님에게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 없습니다. 가장 좋은 선물은 기회가 있을 때 하는 겁니다. 내 자녀들은 내 품 안에 있을 때 우리 자녀들에게 최고의 선물인 복음을 선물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하십시오. 내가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듯이 내 자녀들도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도록, 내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듯이 내 자녀들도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내가 예수님 때문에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듯이 내 자녀들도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선물하십시오. 여러분의 형제, 친구, 이웃들 가운데 아직도 복음을 선물받지 못한 이들에게 복음을 선물하십시오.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는 기다림의 시간을 빨리 끝내야 합니다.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은 순식간에 지나가 버립니다. 기회도 순식간에 지나가 버립니다. 더 늦기 전에 복음을 전하십시오. 예수님이 주시는 죄사함과 구원과 영생의 선물을 그들 또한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빨리 선물하고 나누십시오. 오늘 이 성탄의 아침에 우리가 그 선물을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신 또 한 가지 이유는 우리를 멸망에 이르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의 여러 많은 나라들이 지금 무너지고 멸망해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계속해서 티비를 통해서나 또 인터넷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내전과 혁명을 통해 무너지고 거의 무정, 무정부 상태에 빠져 있고 끊임없는 내전이 지속되고 있는 이런 나라들을 보면은요, 과거에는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제일 잘 나가던 나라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나라들이 이렇게 내전이 일어나고 하루아침에 무너져가고 있는 것들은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나라가 멸망에 이르면 백성들이 불쌍해지죠. 내 나라를 다 떠나야 합니다. 평화를 찾아 떠나야 됩니다. 안전을 찾아서 떠나야 됩니다. 갈 곳이 없이 지금 온 세계를 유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가장 큰 고통, 더 이상의 희망도 소망도 없다는 거죠. 지금 그 나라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세상의 단어가 있다고 한다면 아마도 그것은 평화라는 단어일 겁니다. 평화만 얻을 수 있다면 부귀영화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나라를 잃어버린 백성들이 부귀영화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부귀영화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감람산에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우셨습니다. 주님께서 환상을 보셨던 거죠. 앞으로 이 성에 일어날 일을 보셨던 겁니다. 로마에 의해서 철저하게 짓밟히고 무너지고 그 백성들이 유린당하는 모습을 주님께서 환상을 통해 보셨던 겁니다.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영의 눈이 어두워지면, 영의 눈이 어두워지면 장차 자기들에게 닥쳐올 그 미래의 불행을, 멸망을 보지 못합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그랬고 정치 지도자들도 그랬습니다. 목자 없는 어린 양처럼 유리방황하고 있던 당시 백성들도 여전히 그들 앞에 놓여있는 그 불행한 멸망의 운명을 그들은 전혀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생각만 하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짊어져야 되는 십자가의 길보다도 더 슬프고 더 고통스러워 눈물을 흘리셨던 것은 그들이 당할 멸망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멸망들조차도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멸망이 있습니다. 이 멸망은 한 번 찾아오게 되면 영원히 회복할 수 없는 멸망입니다. 영원히 심판을 받아야 되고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는 지옥의 구렁텅이에 빠져서 영원히 고통받아야 되는 멸망입니다. 바로 그것은 영혼의 멸망이죠. 이 영혼의 멸망에 빠지게 되면 우리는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영혼의 멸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밤 우리가 세상을 떠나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예수님 때문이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았습니다. 구원을 얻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천국문을 열고 들어갈 때 나의 죄로 가로막혀 들어갈 수 없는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셨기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영원한 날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죽음 앞에 선 사람들에게는 두 갈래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지옥의 길이요, 하나는 천국의 길입니다. 우리가 천국의 길로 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는 믿음 안에서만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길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바로 그 길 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걷고 있고, 언젠가 우리에게 죽음이 찾아오는 그날 우리는 늘 붙잡고 함께 살았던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죽음 너머 영원한 천국의 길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요, 내가 살 날이 많이 남았다 생각하니까 별로 그 말이 마음에 와닿지 않을 거예요. 지금 죽음을 코앞에 두고 있는 사람에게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당신이 가장 지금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그 답은 똑같을 겁니다. 죽음 이후에 있을 일들이 두렵습니다. 죽음 이후의 날들을 준비하며 살아왔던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지금껏 동행해왔고 죽음 이후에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 저 천국으로 갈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날을 준비하지 못한 이들은 지금 내 코앞에 죽음이 다가왔을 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죽음 이후에 어떤 세상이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날에 대한 아무런 준비 없이 살아왔기 때문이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죽음 너머에 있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죽음이 슬픔이 아니고 고통이 아니고 죽음은 나의 믿음을 완성하는 날이요, 그 믿음을 따라 영원한 날로 들어가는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죽음을 기쁘게 맞아들일 수 있는 것이고, 기쁨으로 내 믿음을 완성하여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되는 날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조금 더 일찍 깨닫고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남은 시간들이 보다 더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죽음이 코앞에 오기 전까지는 내게 주어진 이 구원과 이 천국의 소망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잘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나라에 두고 살아가지 못하고 이 땅에 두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그것은 우리를 멸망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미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이 성탄의 아침에 우리가 진정으로 기뻐해야 될 것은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 누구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내가 구원받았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은 평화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 평화로 오셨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평화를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사람들은요, 평화의 소중함을 잘 모릅니다. 지금 평화로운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으면은요, 이 평화의 소중함을 잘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그렇게 안전한 나라는 아닙니다. 아직도 남북이 대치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난날 오랜 역사 속에서 끊임없는 외침을 받아왔던 나라요, 동족산잔의 전쟁의 아픔을 겪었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계 어느 나라 백성들보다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평화를 염원합니다. 평화의 소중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화를 이루기를 원하고 또 평화로운 통일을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보다도, 어느 나라 어느 민족보다도 평화의 소중함을 잘 알고 있어요. 인간은 반드시 세 가지 관계 속에서 평화를 이루어야 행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평화를 이루어야 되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평화를 이루어야 되고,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세계와의 관계 속에서도 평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이 평화를 이루지 못하면 우린 절대로 행복할 수 없죠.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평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평화를 지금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피조 세계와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직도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지 못한 사람들에게는요, 사람들과의 평화, 하나님 주신 자연세계와의 평화, 이것은 먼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과 평화를 이미 이룬 저와 여러분은 사람들과의 평화를 지금 이루고 있어야 하는 것이고, 또한 피조세계와의 관계 속에서도 평화를 지금 이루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 사명이 있어요. 왜? 하나님과 평화를 이룬 자들에게는 화목케 하는 직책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됩니다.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기후 환경을 지켜내자, 생태계 파괴를 멈추자, 탄소 중립을 위해서 힘쓰자. 이 일에 가장 먼저 앞서야 되는 사람들이 누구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어야 됩니다. 우리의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아름다운 세계를 보시고 심히 보기에 좋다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인간의 탐욕으로 말미암아 다 파괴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그것을 다시 회복하는 일에 우리 믿는 자들이 가장 먼저 앞장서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환경 속에서 우리는 환경오염을 막기 위해서, 탄소 중립을 위해서 나름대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왜? 이미 하나님과 화평을 이룬 자로서 우리는 화목케 하는 직책이 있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공동체마다 화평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들어가는 곳마다 문제가 생기고 서로 다툼이 일어나고 평화를 깨뜨리는 자들이 된다면 그것은 믿는 자로서의 바른 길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 화목케 하는 자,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것이 성탄을 맞이하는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입니다. 아멘. 평화의 도시, 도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목케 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에게 피스메이커가 되십시다. 오늘 이 아침, 성탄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우리는 오늘 함께 우리가 축하하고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서 마음껏 함께 찬양하고 함께 이 성탄의 기쁨을 함께 누리기를 원하지만 함께 하지 못하고 있는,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어떤 모습으로든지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있을 줄로 압니다. 이제 이 큰 선물을 받은 이들에게 그만큼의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평화의 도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탄의 아침 우리가 기쁨과 함께 더불어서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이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성탄 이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